환상적인 손흥민, 해리케인이 떠난 지금 축복이다. 최근 영국 전역에서 손흥민에 대한 찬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현역 시절 PL 통산 106골을 터뜨린 토트넘의 선배 데런 벤트부터 영국 축구의 레전드 앨런 히어로까지 손흥민은 최고의 축구 지능을 가진 스트라이커라고 극찬하고 있죠. 여러 매체에서 손흥민에 대한 언급이 끊이질 않지만 세계 최고의 축구리그에서조차 손흥민 같은 공격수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에 대해 정확히 분석하지 못한다는 말까지 나오는 상황. 맨시티 감독은 손흥민과 홀란드를 저울질하는 축구 팬들 때문에 골머리를 썼고, 리버풀 감독은 손흥민 때문에 언론에 끊임없이 소환되고 있다는데요. 도대체 손흥민의 어떤 점이 유일무이한지, 왜 프리미어리그의 명장 감독들이 손흥민을 막을 수 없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선두 질주를 이끌고 있는 캡틴 손흥민의 올 시즌 활약에 대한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9월 내내 영국을 뒤흔들었던 그는 10월이 되어서도 여전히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이번 시즌 들어 왼쪽 측면 공격수가 아닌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해 팀의 주 득점원으로 활약하는 중인 손흥민. 번리전에서는 해트트릭, 아스날전에서는 멀티골까지 동료들의 지원을 받아 자신의 장점인 탁월한 골 결정력을 발휘해 현재 8경기 중 6골을 터뜨리며 가장 중요한 순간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죠. 이에 따라 영국 어디에서나 손흥민을 언급하는 횟수가 계속해서 잦아지고 있는 상황. 최근에는 프리미어리그에서만 106골을 기록한 토트넘의 선배 데런 벤트 역시 여러 매체를 통해 후배 손흥민을 폭풍 칭찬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프로덕션에 출연한 벤트는 손흥민은 환상적이었다. 케인이 떠난 상황에서 손흥민은 토트넘의 거의 축복이다. 손흥민은 좌측면에서 출발했지만 번리전에서 중앙 공격수로 이동한 뒤 절대 뒤를 보지 않았다. 정말 똑똑한 축구 선수다. 골문 앞에서 혼전이 발생하면 손흥민은 조금 뒤로 물러나 공간을 만들어낸다. 우리가 알고 있는 훌륭한 마무리를 선보인다. 라며 손흥민의 맹활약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어 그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손흥민은 마무리 능력이 정말 좋은 선수다. 손흥민의 최고 강점 중 하나는 양발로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이다. 폼이 좋을 때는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케인이 팀을 떠났을 때 모두가 토트넘이 하위권에 머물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내가 클럽을 캐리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몸소 보여줄 것처럼 보였고 실제로 진짜 그렇게 하고 있다. 정말 뛰어난 활약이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영국의 전설 앨런 시어러 또한 손흥민은 축구 지능에 있어서 해리 케인을 앞선다 라고 말해 많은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BBC Match of the Day를 진행하면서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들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통해 손흥민의 천재적인 축구 지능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오른발은 케인, 왼발은 살라, 피지컬은 홀란드, 헤더는 호날두, 마지막으로 축구지능은 손흥민이라고 분석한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의 놀라운 퍼포먼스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고의 축구지능을 가진 스트라이커로 손흥민을 꼽는 이유는 최근 그가 보여주는 최전방에서의 놀라운 움직임 때문이다. 그는 골을 넣든 어시스트를 하든 엄청난 효율을 보여준다. 진정한 팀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다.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이 손흥민의 이번 시즌 활약에 대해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긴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뛰어난지 콕 집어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왜냐하면 손흥민은 지금까지 전 세계 축구계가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유형의 스트라이커기 때문이다. 이처럼 손흥민이 왜 프리미어리그에서 최정상급 공격수로 8시즌이나 군림하고 있는지 설명한 앨런 시어러. 영미권 대형 스포츠 언론 디 애슬레틱도 리버풀전에서 유럽 통산 200호 골을 달성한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앞서 앨런 시어러와 같은 맥락으로 분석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손흥민의 첫 번째 선제골 장면을 보면 상대팀의 반다이크와 마티프가 자신에게만 신경을 집중시키고 있다는 걸 알고 천천히 앞으로 전진하면서 메디슨과 사르, 비수마가 중앙에서 공을 받고 움직일 공간을 확보해주기 시작한다. 이때 메디슨이 공을 잡고 손흥민에게 패스하는 척하며 마티프와 왼쪽 풀백 사이에 애매한 빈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준다. 라면서 손흥민이 왼쪽과 중앙 침투 동작을 동시에 전개해 리버풀 수비진을 혼란에 빠뜨린다고 그 예시를 들어주었죠. 사실 앞서 아스날전 손흥민의 선제골도 이와 상당히 비슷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는 상대 수비수들을 분산시키면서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손흥민의 지능적인 움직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앨런 시어러 역시 손흥민처럼 골 넣을 선수는 드물다라며 그의 뛰어난 결정력과 라인 브레이킹 능력에 혀를 내두른 것이죠. 이와 같이 뛰어난 퍼포먼스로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선정하는 9월의 선수 후보에 이름을 올린 손흥민. 리그 득점 순위 2위에 올라있는 그는 개인 통산 네 번째이자 3년 만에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 수상을 노리고 있는데요. 현재 손흥민보다 더 많은 골을 넣은 선수는 지난 시즌 득점왕이었던 맨시티의 엘링 홀란드가 유일합니다. 하지만 아스날전의 패배로 리그에서 보기 드문 2연패를 당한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은 홀란드와 손흥민을 비교하는 기자들의 질문 공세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라는데요. 원래 맨시티가 수비보다 공격에 강한 클럽이라는 기존의 평가가 무색하게 이날은 공격진이 도통 힘을 못 써 미친 마무리 능력을 자랑하는 손흥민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경기였기 때문입니다. 아스날전 경기가 끝난 뒤 기자들도 팬들 사이에서 손흥민보다 득점 횟수가 높은 홀란드를 데리고도 승리하지 못한 것은 감독 탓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며 홀란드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감독의 책임을 묻는 질문을 던지기도 했죠. 이렇듯 요즘 프리미어리그 감독들이 인터뷰만 했다 하면 손흥민 언급이 꼬리표처럼 쫓아다니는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늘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손흥민을 영입하지 못한 것이다. 그는 환상적이며 세계 최고의 공격수다 라고 밝힌 리버풀의 클롭 감독 역시 토트넘과의 경기 중 손흥민 때문에 보인 생생한 표정 변화가 영국 중계 화면에 고스란히 잡히기도 했죠. 특히 손흥민에게 골을 내준 후 Oh my God을 외친 클롭 감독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은 큰 화제가 됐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손흥민을 두고 이런 경험을 가진 선수가 이렇게까지 헌신하는 것은 처음 봤다 라고 말한 바 있는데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베테랑으로서 모범적인 행동으로 감독들을 감동시키는 손흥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최근 클린스만 감독한테 손흥민을 잘 관리해달라고 손수 편지를 쓴 것만 봐도 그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잘 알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사상 최초 아시아 출신 EPL 득점왕에서 토트넘 사상 최초 한국인 주장까지 축구의 본고장 유럽에서 한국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우리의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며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